그치. 블랙 당할 짓을 안 해야지. 오늘 저녁 방송이 있고요, 형님들. 원래 일요일 하루 휴방이었는데, 일요일 저녁 방송 합니다. 네. 저녁 방송하고, 이제 토요일날 오전 방송은 조금 짧게, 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토요일 저녁, 일요일 오전이 휴방이에요. 아, 우리 케이트 형님 안녕하세요. 랜덤이 방에서 블랙이면 심각하죠, 형님. 여자 만나러 가요? 아니요. 예, 가족끼리 캠핑 가요. 아, 휴가 개념은 아니에요. 예, 그냥 갔다가 짧게 오는 거기 때문에. 좀 만나러 가라고요? 아니, 있어야 만나죠. 예. 자, 여자 만나는 거였으면 벌써, 소문내고 다녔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님들, 저 데이트합니다. 형님들, 예? 저는 어떠냐고요? 적극적이신데? 공주님, 저 마음에 드십니까? <laughs> 대형님 안녕하세요. 저 안 유명한데요. 네. 아, 얼굴로 유명. 자랑한다고요? 예, 저 약간 좀 비싼 남자라서, 예. <laughs> 장난이고요. 예, 우리 공주님 어디 사시나요? 어디 사는 몇 살? 자, 간단한 신상조회, 아니, 신원조회가, 아, 신원조회 뭐라 그래? 뭐라 그러냐. 호구조사가 있겠습니다. 네. 적당히 하라고? 별풍만 받으면 수영복 입고 뛰어다니는 그분 맞냐고요? 예, 맞습니다. 예, 수영복 대기 중이고요. 예, 맞습니다. 예, 랜덤인데 종족이 좋네. 아, 랑이다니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HTI니 안녕하세요. 유튜브 강의 잘 보고 있어요. 종족별 중고수 빌드 좀 올려주세요. 중고수는요, 그냥 제 방송 보면 됩니다. 중고수가 뭔 강의예요. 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중고수는 그냥 제 거 보면서 디테일하게 배우시면 됩니다. 와, 상대 또 투저그야? 아, 형님들, 아, 종족 우리가 자꾸 먹네. 야, 뭐야, 상대 또 투저그야? 와, 우리 푸텐데 상대. 대형님님이 스타로 형님 찌바른다고 협박한다고요? 아, 대형님 잘하세요? 감히 우리 케이트 형님 협박하세요? 좀 더 세게 협박하세요. 예. 캠핑 저기 양천인가 글로 갈 것 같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배트 형이 유튜브에 계십니다. 예.
준비됐습니다.
도발 강의는 뭐 올릴 게 없어요. 예, 도발 강의. 연상 남자요? 어우, 예, 극혐입니다. 묻지 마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대형님 근데,
준비됐습니다.
부캐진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신이도 어제 내 강의 홍보했다고? 아, 그래? 왜? 신이가? 나가 빠르게 치는 강의요? 아, 형님들. 도발이랑 나가 치는 거는 제 생명줄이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같이 하자고? 너무 어그로 끌리던데. 같이 하면. 또 간만에 같이 하자니까 또 거절하기 좀 그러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하지 뭐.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신이랑 도희 형이랑 7월 15일날 가기로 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일단은. 자, 일단 셋이 한번 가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빠르게 bionic을 일단 spawning부터 딱 깨버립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nken보다 더 중요한 게 spawning이에요. 이거 깨버리면은 추가 sunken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들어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오, 야, 잠깐만. 야, 타타타, 야, 흰색 잘한다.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야, 잠깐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타임, 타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잘한다. 집중해야겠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연, 나한테 마린 싸움 걸면 안 돼. 내 마린 아니잖아, 클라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내가 이거 막을게, 안 하면서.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연구 완료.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와, 씨.
호출하신 분,
잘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와, 씨, 올질럿인데, 이 형님? 견제 한 명도 없네, 우리? 와, 이거, 이러면은, 우리가 유리한 게 하나도 없는데? 보고 다 컸고? 와, 큰일 났다, 이거. 아, 센터. 못 나가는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임더 패스님 후원 2000개 감사합니다. 뚜까야 나 오늘 대천 가서 여친 만들거야 키읔 키읔 여친 키읔 키읔.
형님, 제 여친도, 예, 만들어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대천해수욕장 가는구나. 어?
물량 죽이는데 우리 팀? 셋이 매자.
건물 완성.
물량 good! 야, 우리 팀 물량 죽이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상시 봉쇄하고, 자, 3매자 3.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3 가자.
부속 건물 완성.
이때쯤에 이제 저그는 드랍을 생각하죠? 아니네.
준비 끝났습니다.
3 가자, 3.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이동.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입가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와, 우리 형들 물량 잘 뽑네. 나 견제 왜 안 하나 했는데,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량 이 정도 뽑을 줄 알면 견제 필요 없지. 와, 우리 형들 물량 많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정도 뽑으면은 물량 견제 필요 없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물량 죽이네, 그냥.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 줄 알았는데, 물량 너무 잘 뽑는데.
목표 위치는?
아, 네, 가디언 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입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치겠는데요. 어떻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와, 뭐야, 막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때리네, 이거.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갑니다.
골리앗 가도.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개시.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했다 본부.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문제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목표 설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갑니다. 목표 설정. 위치는 전진 앞으로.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발키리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골리앗 가도.
발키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발키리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발키리 준비 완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부속 건물 완성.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좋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발키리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없애버릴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갑니다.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와, 씨. 개빡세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문제 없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목표 설정. 이동.
준비 완료.
기꺼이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좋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설정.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이동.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앞으로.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 거기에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와, 힘들었다. 와, 씨. <clears throat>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빡세다, 빡세다. 아. 와, 힘들다, 힘들어. 와. 이겼네요, 이제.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 우리 팀 되게 잘하는데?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상대도 근데 너무 잘한다. 와, 이걸 여기까지 온다고? 상대도 진짜 잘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 똥 붙었네, 진짜. 지는 줄 알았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는 이긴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버스타단이 나니까 이 정도 버틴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예요. 예?
이동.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저니까 이 정도 버텼죠.
갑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끝났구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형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이겨버렸네요. 아, 근데 잘하네, 진짜로. 아. 수고하셨습니다. 빡세네요. 자.